아! 약불 일 점 영.
어. 렌즈 집에 가서 종이 가전.
이거 유튜브에 영상 올려도 돼요? 마음대로 해요.
오, 뭐지? 에이. 아.
와, 이래도 육 점 팔!
우와. <laughs> 아, 렌즈.
와. 유튜브 했습니다. 갈게요.
와! 와.
박수 쳐줘.
나도, 나도 육 초 갈 거야, 비켜.
<laughs>
응, 아니야.
아니, 안 되겠다.
나 이제 갈래.
개. <laughs>
맞다, 서진님 아세요? 서진님? 서진. 형 알거든? 나랑 단모자야.
무시했어. <laughs>
아. <laughs>
아이, <laughs>
영상으로 볼 때랑 완전 달라, 느낌이.
그치?